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열왕기하 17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ויקטרו, ויקטרו는 קטר, קטר는 제물을, 희생물을 태우다, 연기를 내다. Burn incense, burn incense, 번제라고 하고 태운제, 뭐, 태우는 거죠. 그래서 ויקטרו 하면 3인칭 복수, 그들이 이제 미완료인데 앞에 바가 붙어서 과거형으로 해석해서 그들이 번제하였다, 분향하였다. שם, שמ은 거기서, בכל במות, 모든 במות 산당들에서, 산당들의 במה는 산당이고요. High place, במות는 높은 산당들에서, 산당은 산에 있었으니까, 그쵸? כגוים, כגוים은 모든 나라들처럼, כ는 마치, like처럼, גוים은 나라들, גוי는 나라, 백성들, 모든 백성들처럼. אשר הגלה אדוני, 그것은 그들은 הגלה 히필형이고요. גלה가 이제 uncover, remove, 제거하였다, 벗겨냈다. אדוני 주께서 그냥 제외해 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그 가나안 땅의 백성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리고 그 땅을 정벌할 때에 다 이렇게 그 백성들을 리무브 하셨잖아요. 옮기셨잖아요. 그래서 carried away 또는 remove. 그 백성들, 그 가나안 백성들처럼 그리고 가나안 지역의 많은 나라들처럼 여전히 그 산당에서 이제 분향을 했던 거죠. מפניהם, מפניהם은 מ는 from이고요. פניהם은 פנים, פנימ은 얼굴들 또는 그들의 앞. 그래서 뒤에 hem이 붙어서 그들의 앞에서부터 주님께서 쫓아내었던 그 나라의 나라가 했던 것처럼 그들이 번제를 드렸다. 산당에서.
ויעשו 그들은, 그리고 그들은 행하였다. דברים, דברים은 דבר는 말씀이지만 말 행동이지만 말거리 또는 행적들, 행위들. רעים, רעים은 רע, רע는 악하다. 악한 것들을 행했다. להכעיס, 하헤이스. <clears throat> כעס는 be vexed or angry, 화를 나게 하였다. 화를 나, 이것은 부정사형이니까 화를 나게 하는, 화를 내게끔 하는, 히필형은 사역동사죠. 그래서 앞에 레가 붙어서 하게 하도록 את אדוני, 그것이 <clears throat> 주님을 화를 나게 하였다. 그들이 악한 것들을 행하여서 주님을 화를 나게 하셨다. ויעבדו, 그들이 섬기었다. עבד는 섬기다. Work, serve 3인칭 복수형이고요. יעבדו, 그들이 섬기었다. 학길루림 있어. 학길루림은 길룰, 길룰은 아이돌. 학길루림 하면 우상들. אשר 그것은 אמר אדוני להם לא 쭉 나가거든요. 여기서 그들이 우상을 섬겼는데 אשר는 뒤에 절을 계속 이어줍니다. 그래서 אשר 그것은 우상들이 어떤 우상이냐면은 אמר אדוני להם, 주님께서 그들에게, להם은 그들에게 주님께서 אמר 말씀하셨다 하셨던 אשר는 그것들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לא תעשו, תעשו는 하지 마라. עשה는 do하라, make하라. 하지 마라, 만들지 마라. את <clears throat> הדבר הזה, הזה 할 때 זה는 이것, זה 그 다음에 דבר는 things, 것들, 이 것들, 이 말들, 여기서는 것들로 해석을 해야 되죠. 이 행동들, 이것들, את는 무엇을 너희들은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을, 그 우상들을 그들이 יעבדו 했다. יעבדו는 עבד, 섬기었다. 우상숭배를 했단 말이죠. ביד, ביד는 ויד אדוני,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명령하셨다. Definition return, would가 보세요. Return, go back, repeat, do again 돼 있어요. 그래서 translate가 어떻게 되냐면 경고하였다, 증언하였다, 경고하였다, 엄중하게 말하였다, exhorting, admonishing, 격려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엄중하게 말씀하셨다. 히피령이니까 하게 하셨다. 아도나이 주님께서 <clears throat> בישראל, 이스라엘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וביהודה, וביהודה, 유다에 대해서 또 말씀하셨다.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인데, ביד, ביד는 손으로, 손으로, יד는 손이죠. 자, 보세요. יד는 손이고요. 근데 손으로인데 선지자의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뜻인 것 같더라고요. כל 모든 נביאי, נביאי는 선지자들, נביא가 선지자고요. 선지자, 그냥 대변자 말하는 사람, prophet. כל חוזה, חוזה는 seer, חוזה는 seer, 선견자. 이제 이게 seer하고 이제 חוזה하고 נביא의 차이는 חוזה는 이제 환상을 좀 보는 사람들을, 환상을 보면서 말하는 선견자, 보는 사람들 이고, נביא는 선지자, 알고 있는 사람들, 주님께서 이렇게 하는 것을 이제 듣고 <clears throat> 음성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ביד 그 사람들을 통해서 לאמור 말씀하시기를 שוב, שוב는 명령형이죠.
Imperative 명령형, שוב, שוב 명령형, 돌이키라. מדרכיהם, מדרכיהם, דרכיהם은 דרך, דרך는 길, way, road, distance, journey, manner 방법에서, 길에서 너희들의 hem이 너희들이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의 דרכיהם 길에서부터 돌이켜라. הרעים, הרעים은 רע는 악행들, bad, evil, ושמרו 그리고 지켜라. ושמרו 이것도 imperative 명령형이죠. 그러니까 שמר는 듣다, 듣다, watch하다, preserve 보존하다, 지키다. ושמרו 하면은 그리고 지켜라. 너희들은 지켜라. 무엇을? 지금 앞에서 말씀하신 거에 대한 거죠. 선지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기를 לאמור하고 שוב하고 그 다음에 ושמרו 지켜라. שוב 이렇게 되었죠. מצוותיי, מצוותי는 מצווה는 명령들, מצוותי는 나의 명령들, 나의 명령들. 그 다음에 חוקותי는 나의 규례들. חוקה, חוקה를 보세요. חוקה는 definition은 something prescribed in enactment, statute, <coughs> 명령과 규례 그런 거겠죠. ככל 모든 התורה, התורה, התורה는 모든 토라에, 토라는 율법 또는 뭐 모세오경 또는 지시, 지도, 모든 지도에 모든 율법에 있는 אשר 그것은 ציוויתי, ציוויתי는 강조형이죠. 내가 명령하였다. 과연 명령하였다. 참으로 명령하였다. צוה는 lay charge, give charge. 그래서 해석이 translate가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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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했죠. ציווה는 명령하였다에 ציוויתי는 내가 참으로 명령했다. PL형이니까 강조를 했죠. את 무엇을 누구를 אבותיהם 그들 너희들의 아버지들, 너희들의 조상들. 여기서 인칭 복수니까 너희들의 아버지들. את אבותיהם באשר 그리고 그것들은 שלחתי, שלחתי는 שלח, שלח는 보내다, send 내가 보내었다. עליהם 너희들에게 ביד 손으로, יד는 손이고요. יד 손, 손으로. עבדי 나의 종들, עבד는 종, 하인 노예, 나의 종예. הנביאים, הנביאימ은 선지자들, נביא는 선지자, הנביאימ은 선지자들. 그래서 עבדי는 나의 종 선지자들의 손으로 너희들에게 내가 보내었다. 그들을 보내었다. 예, 주님께서 이렇게 문장이 한 절이 이렇게 긴데 이 문장의 구조가 보시면은 어떻게 끊으시냐면은 여기 보면은 쭉 여기서 한 연결이 쭉 되어 있어요. 쭉 읽어볼게요. ביד ביד אדוני בישראל וביהודה ביד כל נביא כל הוצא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어 선지자와 선지자까지 말했는데 לאמור에서 לאמור부터 시작해서 쭉 밑으로까지 여기까지 prophet까지 딱 한 문장으로 이제 말씀하시기를 여기까지 딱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문장을 끊어 읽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14절 볼게요. ולא, ולא는 ולא 않았다. 않았다. שמעו 그들이 듣지 않았다. שמע는 듣다. 듣다죠. 경청하다. 근데 שמעו는 경청하지, 이제 그들이 경청하지 로는 않았다. ויכשו, ויכשו는 קשה, קשה는 hard하게 했다, 딱딱하게 했다, severe하게 했다, fierce, 딱딱하게 했다. את עורפם, עורפם은 그들의 목. עורף를 보세요. עורף는 목이죠. 목덩이. 그들의 목을 딱딱하게 했다. 강직하게 했다. כעורף 그들의 목처럼, 이 목이죠. כ는 처럼이고 עורף는 목인데 어떤 목이냐면은 אבותם 그들의 아버지들의, 그들의 조상들의 목처럼 그들의 목을 딱딱하게 하였었다. 그 조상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אשר로 그들은 믿지 않았, 그들은 אשר로 האמינו, האמינו는 믿다죠. 히피려 믿게 하다. 그들이 아만, 아만은 confirm, support, 아멘 할 때 그거죠. 그래서 그들이 아멘 하지 않았던 아버지들, 조상들의 목처럼 그들의 목을 딱딱하게 했다. באדוני, באדוני는 주님을, 주님에게, באדוני אלוהיהם, 그들의 하나님, 엘로힘의 אלוהיהם 되어서 그들의 햄은 그들의 3인칭 접미사, 복수 접미사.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이신 아도나이 주님을 믿지 않는 조상들의 목처럼 그들의 목을 딱딱하게 하였다. 그리고 듣지 않았다. 15절입니다. וימאסו 그들은 reject 하였다. מאס는 reject 거절하였다. ימאסו, ימאסו는 그들이 거절하였다. את חוקיו, חוקיו는 그의 חוק, חוק는 statute 규례들. ואת 그리고 את בריתו, בריתו는 그의 covenant 언약, בריתו אשר כרת את אבותם 이렇게 쭉 연결되는데요. 잠시 끊어서 그 בריתו는 אשר כרת, כרת는 자르다인데 כרות한데 언약을 맺다는 כרת라는 단어를 써서 언약을 맺었었다. 그 언약을 맺었던 그 언약과 statute 규례들을 그들이 거절하였었다. 그럼 그 언약은 이제 뒤에 옆에 보시면 가운데 보세요. את אבותם 그의 조상들과 이것은 et은 무엇을도 되지만은 with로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의 조상들과 ואת עדותיו עדות는 עדות, עדות는 그의 증거들, אשר העיד <clears throat> 그것은 증거되었다. 말하여졌다. 히필형이니까 강하게 증거하였다. 말씀하셨다. 경고하였다. בם 그들에게 대해서 경고하였다. 그리고 וילכו 그들은 따라갔다. הלך는 걷다. 그들은 걸었다. אחרי אחרי는 뒤를 쫓아 אחר는 뒤 following ההבל 우상들을 따라섰다. 아, 그들의 조상들이 계속 그렇게 했다는 거죠. ויהברו 이거는 הבל הבל은 우상이죠. 허무한 것, 허무하여지다. 그러면 이게 ויהברו 이제 3인칭 복수형인데 그들이 허무해졌다. 허무해졌다는 것을 이제 여기서는 became idolater 해서 우상 숭배자가 <clears throat> 그들이 되었다. ואחרי 무엇을 따라서 뒤를 쫓아서 הגויים 나라들을 따라서 그들이 우상 숭배자가 되었다. אשר 그들은 סביבותם סביב는 둘러싸다는 말이죠. סביב סביב의 그들을 둘러싼 그들을 둘러싼 나라들을 따라서 우상숭배자가 되었다. 예, 그들 이스라엘 주위, 유다의 주위에 많은 나라들을 둘러싼 그 나라들을 따라서 우상숭배자가 되었다. אשר ציווה, 그들은 ציווה 명령하다, צוה는 명령하다, 요구하다. אדוני, אותם, 그들에게 אותם, אותם, אותם은 그들에게 아도나이께서 명령하셨다. 명령하셨던 그 나라들. לבלתי, לבלתי는 בלתי, בלתי는 not except 하지 않도록, 하지 않도록 עשות, עשות כהם 그들처럼, כהם은 가 플러스 햄이죠. 그래서 그들처럼 עשות는 부정사용, 행하지 않도록 그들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나라들, 둘러싼 나라들을 따라서 그들이 우상숭배자가 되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문장이 길어서 끊어 읽기가 어디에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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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끊어서 이제 앞을 수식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11, 15장까지 하고요. 이스라엘과 유다가 왜 망했는지, 우상숭배를 하여서 결국 그 나라가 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나라 경제가 어렵고 전 세계 200여 개국의 <clears throat> 사람들을 <clears throat> 비즈니스맨을 사람들을 보낼 수도 없고, 또 장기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선교사도 보낼 수 없고 교회도 세울 수 없는 이런 막혀 있는 상황인데, 단순히 우리가 방역을 잘못하고 어떻게 나라 경영을 잘못했다라기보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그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가 생각을 하고, 한국교회가 또 우리의 각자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